그 전에 하나 뽑았는데 150짜리 나와가지고 이건 R 한 개니까 이쪽으로. 아, 근데 그 전에 이게 나와가지고 진짜 다행이네, 정말. 자, 그 다음 막 이게 아니 순식간에 줄어들었어 이게. 자, 이거 어차피 잘 편집해서 나가기 때문에 제가 편집을 오케이, 오케이. 자, 오케이. 이번에도 버터플은 나왔어. 네, 버터플 그나마 다행히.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꽝. 아, 그래도 오늘 슈퍼 이거 하나 나와가지고 다행이야. 안 나왔으면 나 진짜. 이게 90. 90? 근데 뭐 레어니까 저거보는 좀 그렇잖아. 와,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. 순식간에 카드가. 와, 이거 약간 안 좋은 기분 들는데. 오케이, 145. 오케이, 140이랑 120 보내주자. 근데 슈퍼 레어가 워낙 좋은 거네, 이게. 두 번째 쪽이네. 슈퍼 좋은 거였구나. 아이씨, 와우. 자, 전지충이, 식스테일, 담대기. 아, 이번 건 그나마 흑우지가 가장 높았어. 아, 운빨이 거의 다 된 듯. 그래도 102개 나왔다. 102개 이쪽으로. 좀 앉아서 하자. 자, 아이씨, 너무 답답해. 제발 이번에 떡상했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아, 진짜 떡상했으면 좋겠어요. 구독, 좋아요 또 눌러주고. 자, 130이랑 120. 자, 저의 마지막 행운입니다. 이 포켓몬 카드 깡이. 자, 이제 두 팩을 샀는데 일단 한 팩이 먼저 와가지고 좀 한 팩 까는 거여가지고 한 팩 원래 더 나오거든요. 자, 한번. 3, 5! 오케이, triple R, triple R. 자, 너랑 같이 있어라. 근데 오늘따라 약간 잘 나오는 기분인데요? 카드는 거의 다 떨어졌지만. 괜찮아, 이 정도 뽑은 거면 전 만족해요. 아, 근데 책상 깨끗한, 오! 또! 더블 R.
좋아 보이는데 왜 자꾸 꽝. 자, 이제 이것도 정리해야지. 자, 지금 너무 많이 깠는데. 320인데 triple R. 와, 해피가 320인데 triple R 진짜 너무. 네, 130이랑 120 보내주자. 와, 지금 레어랑 해피 좋은 것만 해도 이만큼이 됩니다. 자, 120. 레어. 나머지는 천국. 야, 은비야.
오삐. 와. 와.
내가 좋은 거 하나 뽑았다.
이게 뭐야?
좋은 거야. 야, 남은 기회는 단 3번.
나 한 개 까봐도 돼?
야, 너 은손이지.
안
네가 은비여서 네가 은손이잖아.
돼, 안 돼. 안 돼.
오케이, 122개.
안 돼.
나이스. 122개.
이거 찢어질까봐 무서워. 와. 어?
180. 갸라도스. 오케이. 오케이.
오빠 한 개 떨어졌어.
자, 마지막 한 팩. 근데 한 팩은 뭐 솔직히 안 좋은 거 나와도 돼요.
한 팩은 왜 솔직히?
어? 긍정적으로 생각하니까 드브랄이 나왔다.
예. 엄마한테 보여줄래.
자, 그러면 오늘 뽑아서 좋은 거는 해피랑 레어까지 있는 것을 제가 다 모았으면, 자, 여기에다가 잠깐만, 야, 잠만, 내가 모아뒀던 거 어딨어요?
이것도 맛있잖아.
그거 떨어졌나?